삼월 삼일 오늘 통독 본문은 신명기 십이 장부터 십오 장입니다. 본문 십이 장과 십삼 장에서는 하나님만 바라보라, 즉 하나님을 최고의 자리에 모시고 사는 삶을 설명합니다. 이것들은 성소 중심의 삶과 우상숭배 금지 등이 강조되고 있으며 하나님을 사랑하는 정신이 그 속에 담겨져 있습니다. 이어서 모세는 하나님만을 바라본다면 이제는 하나님을 닮아가는 삶에 대한 규례와 법도를 설명합니다. 음식의 구별, 소유와 시간과 삶의 구별 등이 다루어집니다. 하나님을 닮아가는 삶이란 바로 거룩입니다. 구별된 삶은 속박이나 억압이 아니라 살아있는 동안 하나님을 깊이 경외하며 사는 법을 배우게 되는 방법임을 본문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삶으로 하나님 안으로 더 깊이 들어가는 삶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신명기 십이 장. 이것은 하나님 여러분 조상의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차지하라고 주신 땅에서 여러분이 사는 날 동안 부지런히 지켜야 할 규례와 법도입니다. 여러분이 쫓아낼 민족들이 자기 신들을 섬기는 산당은 가차없이 허물어 버리십시오. 그 산당을 낮은 산이나 높은 산, 푸른 나무 숲이나 그 어디에서 찾아내든지 가차없이 허물어 버리십시오. 그들의 제단을 부수고 남근 모양의 기둥들을 박살내십시오. 섹스와 종교를 결합한 아세라 산당들을 불태우고 그들이 조각한 신상들을 부수어 버리십시오. 그 산당들의 이름들을 흔적도 없이 지워 버리십시오. 여러분은 그런 곳과 분명히 선을 그으십시오. 그런 곳에서 일어나는 일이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더럽히지 못하게 하십시오. 여러분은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께서 택하셔서 자기 이름으로 표시하신 곳, 이스라엘 온 지파를 위해 정해주신 곳으로 가서 그곳에서 모임을 가지십시오. 여러분의 속죄 제물과 희생 제물, 여러분의 십일조와 높이 들어 바치는 제물, 여러분의 서원 제물과 자원 제물, 소떼와 양떼의 첫 새끼를 그곳으로 가져가십시오. 거기 곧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 앞에서 잔치를 벌이십시오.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으로 성취한 모든 것을 두고 여러분의 가족과 함께 기뻐하십시오. 지금은 우리가 이 같은 일들을 저마다 원하는 대로 하고 있지만 앞으로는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아직까지는 여러분이 목적지와 안식처, 곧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께서 유산으로 주시는 땅에 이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요단강을 건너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께서 유산으로 주시는 땅에 들어가 자리를 잡으면 그분께서 여러분 주위에 있는 모든 적들을 쫓아내시고 여러분을 편히 쉬게 해주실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안전하게 자리를 잡고 살게 될 것입니다. 그때부터는 내가 여러분에게 명령하는 모든 것, 곧 여러분의 속죄 제물과 희생 제물, 여러분의 십일조와 높이 들어 바치는 제물, 여러분이 하나님께 서원하고 바치는 서원 제물 가운데서 가장 좋은 것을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께서 택하셔서 자기 이름으로 표시하신 곳, 여러분이 그분을 만날 수 있는 곳으로 가져가십시오. 거기서 여러분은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의 자녀와 남종과 여종과 여러분의 유산 가운데서 자기 몫 없이 여러분의 동네에 사는 레위인과 함께 기뻐하십시오. 특히 마음에 드는 아무 곳에서나 속죄제물을 드리는 일이 없도록 조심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지파 가운데서 택하신 한 곳에서만 속죄제물을 드리십시오. 내가 명령하는 모든 것을 그곳으로만 가져가야 합니다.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께서 주신 복에 따라 노루나 사슴처럼 제물용이 아닌 짐승은 여러분의 성읍에서 잡아 원하는 부위를 먹어도 됩니다. 정결한 사람이든 부정한 사람이든 모두 그 고기를 먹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피를 먹어서는 안 됩니다. 피는 물처럼 땅바닥에 쏟아 버려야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곡식과 새 포도주와 올리브 기름의 십일조, 소와 양의 첫 새끼, 여러분이 서원하여 드린 서원 제물과 자원 제물, 높이 들어 바치는 제물도 여러분의 성읍에서 먹어서는 안 됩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 앞, 곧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께서 택하신 곳에서 먹어야 합니다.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녀, 여러분의 남종과 여종, 여러분의 동네에 사는 레위인이 모두 그렇게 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이 성취한 모든 것을 두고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 앞에서 경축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땅에서 사는 동안 레위인을 결코 소홀히 대하지 마십시오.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께서 친히 약속하신 대로 여러분의 영토를 넓혀주신 뒤에 고기 생각이 간절하여 여러분의 입에서 고기가 먹고 싶다는 말이 나오면 가서 원하는 만큼 고기를 먹으십시오. 만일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께서 자기 이름으로 표시하신 곳이 여러분이 사는 곳에서 너무 멀면 내가 여러분에게 명령한 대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소나 양을 잡아 여러분의 성읍에서 마음껏 먹어도 됩니다. 노루나 사슴처럼 제물용이 아닌 짐승을 먹듯이 그 고기를 먹어도 됩니다. 부정한 사람이든 정결한 사람이든 한 식탁에 둘러앉아 그것을 먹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피는 안 됩니다. 피는 먹지 마십시오. 피는 생명이니 생명을 고기와 함께 먹어서는 안 됩니다. 피는 먹지 말고 물처럼 땅바닥에 쏟아 버리십시오. 그것을 먹지 마십시오. 그러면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손이 모두 잘 살게 될 것입니다. 반드시 하나님 보시기에 올바른 일을 행하십시오. 여러분의 거룩한 제물과 여러분의 서원 제물은 높이 들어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곳으로 가져가십시오. 속죄 제물의 고기와 피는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의 제단에 바치십시오. 속죄 제물의 피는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의 제단에 쏟으십시오. 그런 다음 여러분은 고기를 먹어도 됩니다. 정신을 차려 내가 여러분에게 명령하는 이 말을 순종하는 마음으로 들으십시오. 그러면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손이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일과 올바른 일을 행하면서 오래도록 잘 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들어가 차지하려는 땅에 살고 있는 민족들을 끊어버리시고 여러분 앞에서 그들을 몰아내셔서 그들을 대신해 여러분이 그 땅에 자리를 잡게 하시면 조심하십시오. 여러분 앞에서 멸망한 그들에 대해 호기심을 품는 일이 없도록 조심하십시오. 그들의 신들에게 정신이 팔려 이 민족들은 신들을 어떻게 섬겼을까? 나도 한번 그렇게 해보고 싶다 하고 생각하는 일이 없게 하십시오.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께 그 같은 일을 하지 마십시오. 그들은 상상할 수 있는 온갖 역겨운 짓을 자기 신들과 함께 저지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짓을 몹시 싫어하십니다. 그들은 자녀를 불살라 자기 신들에게 제물로 바치기까지 합니다. 내가 여러분에게 명령하는 모든 것을 여러분은 부지런히 지켜 행하십시오. 거기에 무엇을 더하거나 빼지 마십시오. 십삼 장. 여러분의 공동체에서 예언자나 환상을 보는 자가 나타나서 기적, 표징이나 이적을 일으키겠다고 말하고 자신이 말한 기적, 표징이나 이적이 일어나서 그가 여러분이 알지 못하는 신들을 들먹이며 다른 신들을 따라가 그 신들을 섬기자 하고 말하거든 그 예언자나 환상을 보는 자의 말을 듣는 척도 하지 마십시오. 이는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마음을 다해 그분을 온전히 사랑하는지 알아보시려고 여러분을 시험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만을 따르고 그분을 깊이 경외하고 그분의 계명을 지키고 그분의 말씀을 순종하는 마음으로 들으며 그분을 섬겨야 합니다. 생명을 다해 그분을 꼭 붙잡으십시오. 그런 예언자나 환상을 보는 자는 반드시 사형에 처해야 합니다. 이집트에서 여러분을 건져주시고 종살이하던 세계에서 여러분을 속량하셨으며 여러분에게 길을 제시해 그 길을 걸으라고 명령하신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을 배반하라고 그 자가 선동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공동체에서 악을 말끔히 제거해 버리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의 형제나 아들이나 딸이나 여러분이 사랑하는 아내나 여러분의 평생 친구가 은밀히 다가와서 여러분이나 여러분의 조상이 전혀 알지 못하는 신들, 땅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원근 각처에 있는 민족들의 신들을 들먹이며 가서 다른 신들을 섬깁시다 하고 꾀거든 여러분은 그를 따르지도 말고 그의 말을 듣지도 마십시오. 그런 자를 불쌍히 여기지도 말고 변호해 주지도 마십시오. 그 자를 죽이십시오. 그런 자는 죽이는 것이 옳습니다.
여러분이 먼저 돌을 던지십시오. 그런 다음 곧바로 공동체의 모든 사람이 동참하여 돌을 던지십시오. 돌로 쳐서 그를 죽이십시오. 그가 여러분을 반역자로 만들어 이집트 땅 종살이하던 세계에서 여러분을 이끌어내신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을 거역하게 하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이스라엘의 모든 남자와 여자와 아이가 그 일을 듣고 두려워하여 이처럼 악한 일을 다시는 저지르지 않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들어가 살라고 주시는 성읍들 가운데 한 곳에서 소문이 들리기를 악한 자들이 그 성읍 주민들 일부와 공모하여 배반을 일삼고 여러분이 알지 못하는 신들을 들먹이며 가서 다른 신들을 섬깁시다 한다 하거든 여러분은 반드시 그 일을 자세히 알아봐야 합니다. 신문하고 조사하십시오. 소문이 사실로 판명되고 그 역겨운 일이 실제로 여러분의 공동체 안에서 벌어졌다는 것이 사실로 드러나면 여러분은 그 성읍 주민들을 처형해야 합니다. 그들을 죽이고 그 성읍을 거룩한 진멸을 위해 따로 떼어 두십시오. 그 성읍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과 가축까지 멸하십시오. 노획물은 그 성읍의 광장 한가운데 모아놓고 그 성읍과 노획물을 모조리 불살라서 그 연기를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을 위한 거룩한 제물로 바치십시오. 그 성읍을 폐허더미로 남겨두고 다시는 그 터 위에 성읍을 세우지 마십시오. 거룩한 진멸에 바쳐진 노획물 가운데 어느 것도 손대지 마십시오. 완전히 없애버리십시오. 그래야 하나님께서 진노를 푸시고 긍휼을 베푸셔서 여러분의 조상에게 약속하신 대로 여러분을 번성하게 해주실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으십시오. 오늘 내가 여러분에게 전하는 그분의 계명을 모두 지키십시오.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 보시기에 올바른 일을 행하십시오. 십사 장. 여러분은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의 자녀이니 죽은 자를 위해 애도할 때 여러분의 몸에 상처를 내거나 머리를 미는 일이 없게 하십시오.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께 거룩한 백성은 여러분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땅 위에 있는 모든 백성 가운데서 여러분을 택하셔서 그분의 소중한 보배로 삼으셨기 때문입니다. 혐오스러운 것은 무엇이든 먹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먹어도 되는 짐승은 소와 양과 염소, 사슴과 노루와 수노루, 들염소와 산염소와 영양과 산양과 같이 굽이 갈라지고 새김질하는 모든 짐승입니다. 그러나 낙타와 토끼와 바위 너구리는 먹어서는 안 됩니다. 그것들은 새김질은 하지만 굽이 갈라지지 않아서 부정한 것입니다. 돼지도 먹지 마십시오. 돼지는 굽은 갈라졌지만 새김질을 하지 않아서 부정한 것입니다.
그 주검을 만져서도 안 됩니다. 물속에 사는 것 가운데서 지느러미와 비늘이 있는 것은 무엇이든 여러분이 먹어도 됩니다. 그러나 지느러미나 비늘이 없는 것은 먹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부정한 것입니다. 정결한 새는 무엇이든 먹어도 됩니다. 그러나 예외가 있는데 다음 새들은 먹지 마십시오. 곧 독수리, 참수리, 검은 대머리수리, 솔개, 수리, 각종 말똥가리, 각종 까마귀, 타조, 쏙독새, 각종 매, 금눈 쇠올빼미, 큰 올빼미, 흰 올빼미, 사다새, 물수리, 가마우지, 황새, 각종 왜가리, 오디새, 박쥐입니다. 날개 달린 곤충은 부정하니 먹지 마십시오. 그러나 정결하고 날개 달린 것은 먹어도 됩니다. 여러분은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께 거룩한 백성이니 죽은 채 발견된 것은 무엇이든 먹지 마십시오. 그러나 그것을 여러분의 동네에 사는 외국인에게 먹으라고 주거나 그에게 파는 것은 괜찮습니다. 새끼 염소를 그 어미의 젖에 삼지 마십시오. 매년 여러분의 밭에서 거둔 농산물 가운데서 십분의 일, 곧 십일조를 예물로 드리십시오. 여러분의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의 십일조를 양떼와 소떼에 처음 태어난 새끼와 함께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 앞 곧 하나님께서 예배를 위해 정해주신 곳으로 가져가서 먹어야 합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여러분은 살아있는 동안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을 깊이 경외하며 사는 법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곳이 너무 멀어서 그곳까지 십일조를 가져갈 수 없을 경우에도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복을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십일조를 돈으로 바꾸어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께서 예배 받으시기 위해 택하신 곳으로 가져가십시오. 거기서 여러분이 원하는 것을 사십시오. 소나 양, 포도주나 맥주, 그 무엇이든 여러분이 보기에 좋은 것을 그 돈을 주고 사십시오. 그런 다음 여러분과 여러분의 온 집안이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 앞에서 잔치를 벌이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십시오. 그러나 여러분의 성읍에 사는 레위인을 잊지 말고 잘 보살피십시오. 그들은 여러분처럼 재산이나 자기 소유의 유산을 상속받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매 삼 년 끝에 그 해에 거둔 모든 곡식의 십분의 일을 거두어들여 창고에 따로 저장해 두십시오. 재산이나 유산이 없는 레위인과 여러분의 동네에 사는 외국인과 고아와 과부를 위해 그것을 비축해 두십시오. 그러면 그들이 먹을 거리를 풍성히 얻게 될 것이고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실 것입니다. 십오 장 매 칠 년 끝에는 모든 빚을 면제해 주십시오. 그 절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누구든지 이웃에게 돈을 꾸어준 사람은 자기가 꾸어준 것을 장부에서 지워버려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빚이 면제되었다 말씀하시니 여러분은 이웃이나 그의 형제에게 빚을 갚으라고 독촉해서는 안 됩니다. 외국인에게 빌려준 돈은 거두어 드려도 되지만 여러분의 동족 이스라엘 자손에게 꾸어준 것은 무엇이든지 장부에서 지워버려야 합니다. 여러분 가운데 가난한 사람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유산으로 주시는 저 땅, 곧 여러분이 차지할 땅에서 여러분에게 아낌없이 복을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의 음성을 순종하는 마음으로 듣고 내가 오늘 여러분에게 명령하는 모든 계명을 부지런히 지킬 때에만 그렇게 하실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신 대로 여러분에게 복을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은 많은 민족들에게 꾸어줄지언정 꾸지는 않을 것이고 많은 민족들을 다스릴지언정 다스림을 받지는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께서 주시는 저 땅에서 함께 살아가는 여러분의 동족 가운데 곤경에 처하거나 도움이 필요한 이를 만나거든 못 본 척 고개를 돌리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지갑을 꼭 닫지 마십시오. 그러면 안 됩니다. 그의 처지를 살펴보고 여러분의 지갑을 열어 그가 필요로 하는 만큼 넉넉하게 꾸어 주십시오. 손해를 따지지 마십시오. 조금 있으면 일곱째 해, 곧 모든 빚을 면제해주는 해다 하는 이기적인 소리에 솔깃하여 곤경에 빠진 궁핍한 이웃을 외면하거나 그를 돕지 않는 일이 없게 하십시오. 그가 여러분과 여러분의 뻔뻔스러운 죄를 두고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하나님께서 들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원하는 마음으로 기꺼이 베푸십시오. 아까워하는 마음을 갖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이러한 문제를 어떻게 처리하느냐에 따라 여러분이 하는 모든 일, 곧 여러분의 모든 업무와 사업 가운데 내려주시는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의 복이 결정됩니다. 여러분 가운데는 가난하고 궁핍한 사람이 늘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여러분에게 명령합니다. 언제나 인정 많은 사람이 되십시오. 지갑을 열어 손을 활짝 펴서 어려움에 처한 여러분의 이웃, 가난하고 굶주린 여러분의 이웃에게 베푸십시오. 히브리 남자나 히브리 여자가 여러분에게 팔려와서 여섯 해 동안 여러분을 섬겼을 경우 일곱째 해에는 그들을 놓아주어 자유로운 삶을 살게 해야 합니다.
그들을 놓아줄 때에는 빈손으로 보내지 마십시오. 그들에게 가축 몇 마리를 내어주고 빵과 포도주와 기름도 듬뿍 내어주십시오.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베푸신 온갖 복을 듬뿍 떼어 그들에게 주십시오. 여러분도 전에는 이집트 땅에서 종이었으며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께서 그 종살이하던 세계에서 여러분을 속량해 주셨음을 한순간도 잊지 마십시오. 그래서 내가 오늘 여러분에게 이것을 명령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의 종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을 사랑하고 여러분과 함께 지내는 것을 좋아하여 나는 주인님을 떠나고 싶지 않습니다 하고 말하면 송곳을 가져다가 그의 귀를 문기둥에 대고 구멍을 뚫어 그를 영원토록 여러분의 종으로 삼으십시오. 여러분과 함께 지내고 싶어하는 여종에게도 똑같이 하십시오. 여러분의 종을 놓아주는 것을 이치에 맞지 않은 어려운 일로 여기지 마십시오. 따지고 보면 그는 여섯 해 동안 품꾼의 절반 품삯으로 여러분을 위해 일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실 것이니 내 말을 믿으십시오. 여러분의 소떼와 양떼 가운데서 처음 태어난 수컷은 모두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께 드리십시오. 처음 태어난 소는 부리지 말고 처음 태어난 양의 털은 깎지 마십시오. 이것들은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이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 앞, 곧 하나님께서 예배를 위해 정해주신 곳에서 해마다 먹어야 하는 것들입니다. 그 짐승에게 흠이 있으면 곧 다리를 절거나 눈이 멀었거나 그 밖에 어딘가 결함이 있으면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께 제물로 잡아들이지 마십시오. 그런 것은 집에서 먹으십시오. 노루나 사슴을 먹을 때와 마찬가지로 정결한 사람이든 부정한 사람이든 누구나 그것을 먹어도 됩니다. 다만 그 피를 먹어서는 안 됩니다. 피는 물처럼 땅바닥에 쏟아 버리십시오. 아멘.